안녕하세요. 어, 지금 담배나방도 많이 보입니다. 그래서, 어, 오늘은 담배나방, 담배나방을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방제할 수 있는지 그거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담배나방도 종류가 다양합니다. 그리고 이제 담배나방은 우리나라에서는 어, 세 번의 세대에 걸쳐 가지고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어, 세 번의 세대인데 발생 시기는 그래서 첫 번째 세대가 유월 상순, 유월 초가 되겠죠. 그리고 칠월 하순, 칠월 말이 되고요. 그리고 삼 세대가 구월 상순에 이렇게 세 번에 어, 걸쳐서 담배나방이 어, 활동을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 삼 세대 번데기가 겨울을 땅속에서 지내요. 그러고 나서 성충이 됩니다. 그래서 유월 상순경에 알을 낳고 어, 잎 뒷면에다가 알을 낳아요. 그래서 보통 이 성충은 구 일에서 십 일 정도 이렇게 살아서 활동을 합니다. 그리고 알이 고추잎 뒷면에 삼, 사 일 정도 있어요. 그리고 애벌레가 고추구멍을 내고 들어갑니다. 이때 이게 문제가 이 애벌레 때 잡기가 너무 힘들어요. 왜냐하면 이 애벌레가 이십오 일에서 삼십 일 정도를 살아요. 그래서 옮겨 다닙니다, 계속. 그리고 다시 일 번 세대가 번데기가 돼가지고 또 땅속으로 들어가요. 이 땅속에서 십이, 십이 일에서 십육 일 정도 삽니다. 그리고 다시 또 이 번 세대가 땅속으로 들어가고 삼 번 세대가 겨울을 납니다. 이제 땅속에 들어가서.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어, 피해는 얘네들이 고추에 구멍을 뚫어 가지고 고추가 썩어서 각종 세균 및 바이러스 병을 전파를 시킵니다. 그래서 성충 한 마리는 보통 삼백에서 육백 개 정도의 알을 낳고 어, 십에서 십이 일간 생존하기 때문에 계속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알을 낳아요. 그래서 방제는 어떻게 하냐면은 어, 방제도 똑같습니다. 얘네들도 교호살포를 해야 돼요. 예를 들면은 어, 사 에이 플러스 육, 그 다음에 여기 육 번이니까 여기 육 번을 쳤기 때문에 얘를 피합니다. 육 번을 똑같이 치면 안 돼요. 그러면 또다시 여기 십오 번, 그 다음에 이십팔 번, 그 다음에 A를 쳤기 때문에 여기 삼 에이지만 A를 쳤으면은 다시 이 사 에이를 쳤기 때문에 A도 다시 피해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어, 교호살포를 해야 돼요. 그리고 처음에 이제 발견이 되면은 어, 얘네도 이제 약제를 이렇게 세 개나 네 개를 준비해 가지고 어, 최초 발병 시에는 사 일 간격으로 교살포를 하고 두 번 연속으로 치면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여기도 밀도가 높으면은 어, 연속해서 세 번을 치고요. 이렇게 사 일 간격으로. 그리고 나머지는 어, 칠에서 십 일 간격으로 교살포하면서 꾸준히 관리를 해야 됩니다. 이 고추 잡기 끝날 때까지 해야 돼요. 그리고 담배나방은 이제 살포 시기는 오후 다섯 시부터 일곱 시 사이에 하는 것이 가장 좋고요. 이때 마찬가지로 물도 지하수를 바로, 바로 받아서 사용하지 마시고 너무 차가우면은 또 약해를 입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하루나 이틀 전에 받아 놓고 그 물로, 어, 방제를 하시기를 추천합니다. 이 담배나방도 완전 박멸은 힘들어요. 그래서 최대한 밀도를 낮추는데 중점을 두시고 이렇게 고추밭에 제초메타라든지 이 흙이 안 보이게 해야 됩니다. 그래 이제 애벌레로, 애벌레에서 이제 번데기로 들어갔을 때 땅속에 들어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최대한 우리 밭에는, 어, 제초매트나 비닐로 덮어주시고요. 여기 이제 유효기간이 지난 농약은 아깝다고 쓰지 마시고 폐기 처리를 하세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어, 담배나방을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방지할 수 있는지 알아봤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